간혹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서 이런 말을 듣곤 합니다. 한국 게임 믿고 걸음. 우리나라 게임 다 뻔함. 독창성이라고 눈꼽만치도 없음. 한국 게임 다 양산형 게임임. 사실 그런 말을 들을 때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 물론 그분들은 또 나름대로 자신의 경험에 따라 확신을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라 설득하기도 좀 뭐합니다. 물론 제가 게을러서 귀찮아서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는 탓도 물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그렇습니다. 한국에서 독창적인 게임을 만드는 인디게임 스튜디오는 어디에 있는가? 사실 의외로 많습니다. 그리고 모아서 볼 수도 있어요. 한국에는 의외로 인디게임을 위한 행사가 꽤 많습니다. 온라인 홈페이지도 있고 오프라인 전시도 있고요. 오프라인 전시회를 찾아가면 게임 제작자들과 직접 대화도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가보면은 길가에 채이는 게 게임 제작자예요. 물론 그렇다고 차면 안 되지만 길바닥에 개발자가 떨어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걸으세요. 저도 이번에 전시회에 참여하는데 뭐 그렇다고 제 게임이 뭔가 독창성이 넘친다는 건 아닙니다. 그건 저 말고 다른 분들이 맡고 계신 듯하고요. 저는 그냥 만들어보고 싶은 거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2015년 이후에 매년 열리고 있는 인디게임 전시회 BIC 페스티벌 현장입니다. 매년 부산에서 열리고 있고 인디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 인디게임에 관심 있는 크리에이터 분들이 매년 모이고 있습니다. 올해는 오프라인 전시는 8월 25일부터 부산 벡스코에서, 온라인 전시는 8월 17일부터 BIC 페스티벌 홈페이지에서 진행됩니다. 온라인 전시에서는 게임 데모를 직접 받아서 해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덤으로 저희 게임 콩지스 크런치 타임 꼭 해보시고요. 급하게 작업하느라 아직 버그가 좀 많아서 문제인데 뭐 곧 수정되지 않을까요? 다음은 BIGS, BX 방구석 인디게임쇼라는 온라인 전시입니다. 네오위즈, 서울경제진흥원, 경기컨텐츠진흥원 등이 주최하고 있고요. 역시 이 전시회도 온라인 전시에서 게임 데모를 받아서 플레이해 보실 수 있습니다. 8월 10일부터 온라인 전시 시작이에요. 그 이외에도 서울에서 진행하는 게임 전시회라든가 여러가지 인디게임을 위한 행사들이 많이 있으니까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리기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1번 문제.
마지막으로 조금 필요 없는 이야기를 덧붙이자면요. 사실 유저로서, 소비자로서, 게이머로서 게임에 대해 불평을 하고 비판을 하는 건 얼마든지 자유롭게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나쁠 게 전혀 없죠. 하지만 제 개인적인 사고방식은 그렇습니다. 제가 원하는 종류의 게임이 있고 그런 게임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면 다른 게임에 욕을 하는 것보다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에 가까운 게임을 만드는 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소비해주고 칭찬해주는 게 훨씬 빠르고 효과적이다. 뭐 그런 쪽이에요.
이런 인디게임 전시회에 관심을 가졌을 때 좋은 점. 첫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게임이 더 많이 출시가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게임을 만들고 싶은 사람이라면 언제나 커다란 자극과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다. 저도 작년에는 이런 인디게임 전시회에 게이머로서 즐기기 위해 갔지만 또 그만큼 자극을 받아서 올해에는 전시자로 참가하게 되었거든요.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혹시 언젠가 게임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한번 직접 둘러보시고 즐겨보세요. 큰 자극이 될 겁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연이 게임 작업실이었습니다.